대유행을 대응하는 방법인데요. 대응을 안 했을 때 곡선은 우한시의 초기, 그 다음에 지금 이탈리아를 생각하시면 되고요.
음. 네.
우리나라는 어느 정도 대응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 올라가는 거고, 인천이라고 안 생기란 법은 없다고요.
네.
네, 그리고 너무 안심하시는 게 <laughs> 말이 안 되는 거고, 안 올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음. 음. 네네네.
그 드라이브스루란 게 이제 진짜 고안된 게 실내에서는 도저히 그 환기 횟수 때문에 방법이 없거든요.
아.
그래서 대부분 드라이브스루가 지금 보시면 야외 천막 텐트 이런 거 안에서 이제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.
음. 네네.
야외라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.
음.
자연 환기가 되고 검사 횟수가 이제 늘어날 수가 있죠.
음.
실제로 운영되는 걸 보면 거의 십 분에 한 명꼴로 하는 것 같고요. 이제 한 사람당 십 분이 아니라 겹쳐서 지나가니까 더 빨리도 하죠.
아, 오염 없이.
앞사람과 뒷사람 사이에 감염 위험 없이. 그 드라이브스루 아이디어는 뭐 전 세계에 제가 처음 이런 건 아니고요. 대유행 인플루엔자 계획들이 많이 있어요. 그 백신 같은 거 접종도 드라이브스루에서 할 계획도 있었고요.
아. 음.
그때 이제 저는 인천 지역 갖고 했을 때 뭐 그런 경기장 위주로 이런 장소가 떠오르더라고요. 아, 이제 효과적으로 배포할 장소는 교통도 좋아야 되고, 그다음에 좀 외곽에 있는 게 오히려 안전하고, 그런 것들을 생각해낸 거죠. 대유행이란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평소에 그 일상적인 그 의료 환경하고는 전혀 다르게 폭발적으로 환자가 늘어나는 걸 말해요.
네네. 음.
지금보다 백 배, 천 배가 준비돼도 그 대유행을 그대로 온몸으로 맞으면 그 꼭지점에는 감당할 수 있는 나라가 아무도 없습니다.
네.
아, 비약물적 중재라고 하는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, 그 다음에 마스크 사용, 그 다음에 뭐 손 씻기, 환경관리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겁니다.
네. 네.
그런 것들이 꽤 잘 돌아가고 있어서 그 전파되는 곡선이라고 해야 돼요.
아, 네네네.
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질 때 그 곡선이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고, 그래서 이 꼭대기점에 필요한 만큼의 의료 자원은 아무도 못 갖추거든요.
아.
그 준비된 만큼 의료 자원의 안에서 혼란이 안 생겨야 되고요.
아.
증상으로는 앞으로도 구별 못해요. 잘 이해가 안 가시죠?
네.
지금까지 상식으로 이해를 하면 앞으로 대응 못합니다.
감기 기운이 있으면 일단은 그러면 자가격리를 해야 돼요.
무조건 자가격리 먼저. 네.
아, 어.
근데 이 부분은 한 달 넘게 전부터도 계속 그렇게 하라고 저희 전문가들은 그렇게 말을 했어요.
아무도 듣고 있잖아요. 그렇지. 그러니까 아무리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해도 언론에서 제대로 전파를 해주셔야 되고, 국민들, 시민들이 내 옆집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 상황일 수도 있다는 거를, 그 방심?
음,
그게 이거예요. 이미 방심하고 있잖아요. 콜센터 일이 하나 터졌을 때 내 사무실을 돌아보는 게 필요해요. 아무도 방심하지 마세요. 피크가 어느 정도인지는 아무도 가늠 못하지만 거기에 의연하게 좀 대응을 해야 돼요. 국민들도 혼란하지 말고 정부도 마찬가지고 의료인도 마찬가지고 똑같이 대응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.